네, 주말농부TV입니다. 마늘밭에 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보온 비닐로 아주 탄탄하게 튼튼하게 이렇게 이제 보온을 해서 겨울을 나고 있는데요. 잠깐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 지금 상태가 어떤지 한번 궁금해서 떠들어 봤는데요. 볏짚도 이렇게 해치고 위에 덮었던 비닐도 이렇게 떠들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자, 싹이 나는 게 있고, 예, 아직 안 나는 게 있고 그래요. 자, 이런 거는 싹이 나죠. 이렇게 조그맣게. 예. 자, 여기도 나고요. 자, 이런 데는 아직 싹이 이렇게 보이진 않고 있어요. 근데 저도 지금 궁금해서 몇 군데를 이렇게 파봤는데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육종 마늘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심은 게 이제 저도 10월 말경에 심었으니까, 예, 지금 어떤 것들은 이렇게 싹이 나오고 안 나오는 것도 있고 하지만, 지금 이 안에서 싹이 안 나온 것도 뽑아서 보면 뿌리가 굉장히 깊게 박혀 있어요. 이게 육종 마늘의 특징인데, 그러면서 이제 겨울을 나고 이제 2월 중순부터 이제 기온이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굉장한 속도로 이제 자라는데, 그 전까지는 이 땅속에서 이렇게 뿌리만 잘 내리고 키우는 게 정상인 것 같습니다. 정상이라고 봐야죠. 야, 이게 날 따뜻하니까 이런 데 안에도요, 벌레가 살아서 이렇게 겨다녀요. 예. 그러니까 이 병충해가 이 안에서는 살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기온이 뭐 영하 15도, 20도까지 떨어져도 이렇게 또 보온 비닐을 해놓으면 이런 안에서도 병충해는 고스란히 또 살아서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충해 방제도 이제 마늘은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제 1월 이제 중순이 돼가고 있으니까, 예, 또 이제 한 달 후 정도면 이제 추비를 해야 될 텐데요. 이 마늘 추비 시기 또 추비 방법에 대해서 또 이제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보시는 거는 이게 이제 복합비료인데요. NK 복합비료인데, 마늘 추비 주는 시기는 이 보온 비닐을 걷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충남 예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2월 중하순에 이제 이거를 걷기 시작하는데, 왜냐면 2월 중하순만 돼도 이제 온도가 많이 올라가요. 낮 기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계속 덮어놓으면 이 안에서 굉장히 웃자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걷어주고 본격적으로 이제 마늘을 키우기 시작하는데, 이 그때부터가 이제 사실 추비 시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복합 비료나 또 요소 비료를 이제 준비를 하는데, 이렇게 이제 싹이 지금은 안 나 보여도 2월 달에 들어가면서부터는 이렇게 이제 온도가 많이 올라가면 이렇게 이제 비닐을 덮어놓고 또는 이렇게 볏짚으로 덮어놓다고 하더라도 금방금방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올라오기 시작할 겁니다. 예, 지금은 아직도 영하의 온도가 있으니까 지금은 조금 덜 한데요.
이 이제 싹이 올라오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웃그름을 이제 주기 시작해야 될 때인데, 그래서 이제 추비를 주는 시기에는 이제 마늘 비료 주는 시기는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2월 말, 예, 2월 말부터 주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왜냐면 이 주는 시기를 보통 3차에 줘서 걸려서 이제 걸쳐서 이제 주거든요. 세 번. 그러면 1월, 2월 말에 한 번, 그 3주 간격으로 줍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흡수할 정도의 시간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2월 말에 한 번, 그 다음에 3월 중순에 한 번, 그죠? 그 다음에 4월 초순에 한 번, 이러면 끝입니다. 예. 4월 중순 이후를 넘어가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무럭무럭 막 자라는 시기라서 4월 중순부터 육쪽 마늘도 수확 시기가 한 2, 2개월 후면 이제 6월 말이면 수확을 하게 되는데, 너무 늦게 주면은 이제 벌마늘이 생기거나, 예, 마늘 이 구로 이제 양분이 가야 되는데 쓸데없이 계속 그 대만 자라서, 예, 또 뿌리 쪽으로 이제 안 가는 그런 현상이 이제 생기고 하니까 너무 늦게 주지 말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2월, 빠르면 2월 중순, 조금 늦으면 하순, 예, 이때 이제 추비를 주고요. 보통 1차 추비는 요소를 줍니다. 예, 1차 추비 때는 요소를 줘서, 이 요소는 보통 이 식물의 잎을 키우기 위해서 이제 요소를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초반에는 잎을 빨리 키우게 하기 위해서 요소를 주고 1차 추비, 2차, 3차 추비는 NK 복합비료를 줍니다. 근데 요즘 뭐 NK 복합비료도 워낙 잘 나와서 1차 추비 때부터 NK 복합비료만 줘도 돼요. 굳이 뭐 두 개의 비료를 놓고 사놓고 이렇게 번갈아 줄 필요 없고, 저 같은 경우야 요소도 있고 복합비료도 있고 다양한 비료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1차 추비 때는 요소 비료를 주고 2월 하순에, 예, 주고, 그 다음에 이제 NK 복합비료를 3주에 걸쳐서 준다. 예, 그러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고할 사항은, 마늘 추비를 주고 나서 이제 비가 오면 좋은데, 비가 안 오면은 이 비료가 녹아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이제 줘도 녹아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추비를 주고 비 예보가 없으면 물을 좀 줘야 됩니다. 예, 위에 물을 좀 뿌려줘서 얘네가 좀 녹아서 어느 정도 계속 흡수가 되게끔 해줘야 되고요. 비가 안 오는 상태에서 뭐 어떨 땐 봄 가뭄이 굉장히 심할 때도 있는데, 비가 안 올 때 그냥 계속 이 추비만 줘서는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나중에 좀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1차 추비를 줬는데 비가 안 와요. 한 3주 동안, 2, 3주 동안 제대로 비가 안 와서 잘 녹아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도 모르고 또 2차 추비를 줘요.
2차 때 하나가 3차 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나중에 몰쳐서 영양분이 막 흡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거의 뭐 10중 8구 벌마늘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 차근차근 이 기간에 따라서 비료가 흡수가 돼야 되는데, 마지막에 왕창 그냥 그 비료가 흡수되는 바람에 이제 구가 비대해지는 쪽으로 이제 가야 될 시기에 계속 이제 커가는, 대만 커가는 그런 현상들이 이제 벌어지고, 그래서 끝까지 이제 비료가 남아 있으면 연글어야 될 시기에도 계속 이 대만 크고 알은 작아지거나 아니면은 영양 과다로 또 뭐 다른 병이 오거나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맞춰야 되고요. 이 복합비료 말고 다른 위에다 이제 다른 웃거름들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 보통 다 마늘 심을 때 밑에다가 이제 퇴비도 뿌리고, 저 같은 경우도 복합비료도 한번 뿌려줬어요. 지금 이제 그걸로 이제 기본적으로 얘네가 먹고 자라겠지만, 뭐 석회고토도 줬고, 예, 그런 거름을 빨아 먹고 자라기 때문에 다시 또 위에 퇴비를 주거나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금방 한 달 금방 오죠. 예, 시간 금방 갑니다. 벌써 1월 달이 벌써 이만큼 지나갔으니까 한 달 후 정도면 이제 요 마늘 보온도 이제 거둘 시기가 되고, 추위도 조금씩 이제 누그러지기 시작할 텐데, 그러면 이제 마늘 추비를 줄 수 있게끔 지금 이제 천천히 이제 비료도 준비해 놓고요. 이런 것들은 인터넷에서도 팔더라고요. 요즘은 인터넷에서 파니까 미리 이제 주문을 해놔서 갖고 있다가 때 맞춰서 잘 이제 뿌려주면 됩니다. 뭐 이런 거 멀칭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그냥 저는 위에다 그냥 뿌려줘요. 이게 흙 뿌려줍니다. 예, 구멍 하나하나 이렇게 언제 다 줘요. 그냥 위에다가 흙 뿌려주고 물 주면 다 알아서 이제 들어가서 흡수가 되기 때문에 비료는 추비는 그렇게 주고 있고, 지금 마늘 싹이 안 보인다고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이 아직도 조그맣게 올라오는 게 있고, 아예 이렇게 이제 보이는 게 있고, 아예 안 보이는 게 있고, 그런데 안 보인다고 해서 궁금해서 파봐야 안에서는 잘 크고 있습니다. 안에서 뿌리를 잘 크게 내리고 있어서 이 마늘은 뿌리가 깊게 박고 있을수록 좋습니다. 특히 육종 마늘은요. 예. 그래서 나중에 마늘 캘 때 보면은 그냥 뽑으면 막 그냥 부러지잖아요. 그냥 뽑히지가 않고. 그래서 막 거의 곡행위로 캐다시피 하는 게 육종 마늘인데, 그만큼 뿌리를 깊게 박고 있어야 영양분도 잘 흡수를 하고, 예, 뿌리 썩은 병에도 강하고, 예, 좋습니다. 예. 그런 마늘들이 구도 굉장히 커져요. 예. 마늘이 굉장히 손이 많이 가죠. 이 추비도 줘야 되지, 이 겨울에는 동해방지도 이렇게 해줘야 되지, 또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 병해충과의 싸움인데, 특히 마늘은 지금도 여기에는 제가 이제 토양 살충제를 다 뿌려놓고 이제 이렇게 이제 심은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겨울에는 이렇게 따뜻한 곳으로 병해충들이 들어가서 이제 살고 있기 때문에 날 따뜻해지면 또 이 안에서 또 번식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봄 되면 또 살균제, 살충제도 잘 방제를 해줘서 뿌리 썩은 병, 고자리파리 이런 애들은 또 뭐 뿌리 썩은 병에 아주 치명적이니까 그런 것들도 잘 관리를 해야 되고, 예, 살충제, 살균제를 잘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워낙 요즘은 기후가 정말 예측을 할 수가 없어서 어떨 때 건조하기도 하고 비가 많이 올 때도 있고 습하거나 또 너무 비가 많이 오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뭐 이러니까 마늘 키우기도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작년에 저 같은 경우는 잘 키웠습니다. 근데 재작년 같은 경우는 저도 잘 안 돼서 거의 절반 정도를 버릴 정도로 굉장히 심하게 이제 병이 많이 가고 그랬는데, 올해는 어떤 뭐 이변 없이 좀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저야 뭐 이렇게 텃밭에 먹을 정도로 이렇게 이제 세 골 정도 이렇게 심었는데 이것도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진짜 뭐 마늘로 농업을 하시는 분들은 더 어마어마한 고생과 수고가 들어가겠죠. 텃밭이라고 해도 뭐 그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똑같기 때문에 지금 관리를 잘 해야 그 끝에 이제 수확을 할 때 이제 잘 하게 됩니다. 그래도 이 보온을 해주는 거하고 안 해주는 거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2월까지는 방심하면 안 되고요. 어느 순간에 갑자기 뭐 재작년에 한번 그랬습니다만 영하 20도까지 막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노지에 있을 때는 굉장히 타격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검은 비닐 멀칭을 해주는 게, 이렇게 이제 햇빛이 날 때는 이런 애들이 햇빛을 받아서 따뜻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에가 얼지 않고 딱에 지금 다 안에는 축축합니다. 여기 쑥쑥 들어가요. 예, 딱딱하지가 않고 이렇게 이제 해주는 게 검은 비닐 멀칭을 해주는 이유도 이제 그런 이유 중에 하나고요. 오늘 이제 뭐 간단하게 언제 마늘 추비 시기를 언제를 잡아야 되는지, 대충 어떻게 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또 2월 중하순 가면 이거 비닐 벗고 준비할 때 더 한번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추비하는 비료, 또 양, 시기 어느 간격으로 해야 될지, 또 주면서 관리해야 되는 부분은 뭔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